안녕하세요, 린치핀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쇼츠를 봤어요. 구매대행이랑 뭐 부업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데 댓글을 보다가 본의 아니게 제가 뼈를 맞아서 이렇게 반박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구매대행이 진짜 돈이 잘 되면 그거 하지, 그거를 가르쳐주는 일을 하겠냐.
어, 구매대행이 이렇게 광고하는 이유는 피라미드 구조이기 때문. 좋은 건 혼자 함. 끝물이어서 누가 개처럼 일했는데 일면식도 없는 사람 그냥 알려주냐. 사실 구매대행으로 돈 벌었다는 양반들이 유튜브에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순간 끝물임. 포화 상태를 알리러 나오는 거임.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를 찾으러 이름 알리려 나온 거임. 명심하세요.
자, 이런 댓글이었어요. 어찌 보면은 합리적인 주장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그렇긴 해요. 근데 이분들은 진짜 강의팔이의 본질을 모르고 계십니다. 왜? 강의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적어도 열 번씩은 강의를 하고요. 누적 수강생만 해도 수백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인 강사죠. 이 유튜브 생태계에서 강의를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뭐 제 입장에서 한번 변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대행이 진짜 돈이 잘 되면은 그거 하지 왜 이런 거 가르쳐주는 사업을 하냐, 뭐 이런 스탠스가 많으신데, 그래서 그렇게 강의를 파시는 분들은 대부분 직원을 두고 구매대행 대량 등록을 하고 계시고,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거기에 속뜻은 이런 거겠죠.
아니, 강의를 준비하고 강의 광고하고 강의할 시간에 직원 더 뽑고 해서 매출 키우고 구매대행 더 몰두하고 그렇게 하면 이미 돈이 되는 구조라며. 그럼 돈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굳이 남들 알려주고 그러는 거야?
이런 말씀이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정면으로 반박이 가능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직원 때문입니다. 어? 갑자기 직원 탓을 한다고 싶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저희 같은 이렇게 한두 명 소상공인이 하기 적합한 구매 대행업은 일정 매출을 넘기고 일정 사업자 수를 넘기면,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뭐 사장 이름 앞으로의 사업자 개수가 많아야 오픈마켓에 올릴 수 있는 상품 개수가 늘어나고 그게 곧 매출이랑 직결이 됩니다. 어, 이 시장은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 여튼 일정 매출을 넘기게 되면 그 사업자라든지 오픈마켓이라든지 이런 매출 관리에 필요한 직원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물론 이 규모의 한계까지 도달하는 데는 누구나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밑바닥부터 어, 제로 베이스부터 시작한다고 치면은 이제 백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그렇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매출이라는 게 일정하지는 않아요. 어떤 달은 이억 오천, 어떤 달은 일억 육천, 갑자기 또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적게 나올 때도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는 이 출렁임을 따라서 직원을 채용하고 다시 해고를 했다가 다시 매출 올라오면 다시 직원을 다시 채용하고, 유연하게 매출에 따라서 직원을 자르거나 뭐 고용하거나 이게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매출이 커지고 사업체가 커지면 그 출렁임도 같이 커져요. 그러니까 현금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 일억 팔던 사람이 뭐 이천, 삼천 더 나온다, 그거랑 뭐 오억 팔던 사람이 갑자기 일억 더 나온다, 이거랑은 완전 다르잖아요. 직원을 더 충원하고 사무실도 넓히고 매출을 끌어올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직원이 늘어난다는 거는 고정지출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일개 개인이 융통할 수 있는 현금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원 월급, 보험료, 뭐 피치 못할 지출들 상대하기가 너무 까다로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큰 사업체를 운영하는 게 어려운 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구매 대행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뭐 하나 실수하면 사업자가 통으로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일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고, 저도 많게는 파트타임을 포함해서 열 명 정도까지는 고용을 해봤는데 뭐 결국에 돌고 돌아서 인원 줄이고 업무를 최소화하는 게 이 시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이란 거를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기업형 운영이 조금 어렵다, 그렇게 커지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가능은 하겠죠. 사장의 역량에 따라서 다른 거겠지만 여튼 실질적으로 돈을 벌기에 적합한 거는 이렇게 소규모로 하는 것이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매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일종의 미수금이 굉장히 많이 커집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구매 대행하는 사람들을 유통한다고는 잘 표현을 안 하는데 유통이랑 구조가 똑같아요. 내가 유통을 그만둘 때까지는 절대로 내 지갑으로 들어오지 않는 돈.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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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니까 사업이 끝나고 적어도 육 개월은 있어야 그 돈들이 다 들어와요. 사업을 완전히 판매를 다 중단을 하고, 그 말은 이 사업을 유지하면서 현금을 몇 억씩 깔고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사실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큰 돈이 들어갈 때 예를 들어 뭐 집을 산다든지 뭐 차를 산다든지 뭐 전세금, 아니면 갑자기 뭐 다쳐서 병원비를 낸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은행처럼 이렇게 빼다가 쓸 수 있는 돈이 아니잖아요. 아니면 주식처럼, 주식도 뭐 일주일이면 다 나오잖아요. 다 출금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 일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게 돈을 깔고 앉기 시작하면은 아예 그만두지 않는 이상 뺄 수가 없다. 뭐 그런 돈이 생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수입이랑 리스크 대비 산출이 좀 맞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투자 같은 느낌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전제가 깔리죠. 내가 일 인 기업으로 운영하려는 이 사업체는 매출이랑 규모가 커질 수 있는 한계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는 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백 명 중에 한두 명, 좀 이제 소위 말해서 실력이 좋고 좀 재능이 있고 그런 셀러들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일억을 팔고 이거를 유지를 할지, 아니면은 이거를 이억, 오억 직원 더 뽑아서 매출을 늘릴지, 다른 사업으로 확장을 할지, 뭐 예를 들면 사입이나 명품 뭐 이런 것들 많이들 하시죠. 근데 이제 마지막 보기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 강의로 판매할지, 보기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위에 제가 드렸던 이 보기들 중에서 압도적으로 이제 투입이랑 리스크가 적은 게 사실 강의를 하는 거예요. 물론 다 일억 판다고 해서 다 강사가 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쉽지는 않겠죠. 근데 다른 보기들에 비해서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그 전제가 하나 있기는 합니다. 아까 봤던 이 악플들 있잖아요. 여기는 사실 대전제가 있습니다. 어, 저는 저 악플을 쓰신 분들이 뭐 나쁜 의도로 썼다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이 대중들이 수많은 사기꾼들을 거치다 보니까 어, 일종의 방어기제가 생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여기서 사기꾼이란 누구냐, 뭐 강의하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냐, 그게 아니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 진짜 사기꾼은 누구냐, 뭐 없는 일 혹은 뭐 매출이나 수익 같은 걸 지어내고 나서 어, 성공한 사람인 척, 뭐 실력자인 척 그런 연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누구나 이제 알만한 그런 가치가 없는 정보들을 짜집기 해가지고 이제 가치가 있는 척 속여서 파는 그런 사람들이죠. 뭐 물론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의로 이제 돈을 버는 걸 가지고 또 그걸 광고를 해요. 또 광고를 한 다음에 그거를 자기의 매출인 것처럼 속여서 또 광고를 하고 또 다른 강의를 또 팔아버리는 그런 사기꾼들을 너무 많이 봐와버린 거예요. 그럼 너는 어떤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 블로그 가시면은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 그리고 매출 내역 같은 거 재작년부터 강의 시작할 때부터 다 올리고 강의를 하고 있는데, 뭐 이런 후기들, 이런 매출이 나오신 그런 분들 보시면은 아, 그래도 이놈은 찐이구나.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라인 사업, 특히 구매 대행을 기업화해서 운영하는 걸 쉽지 않다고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강의를 하는 게 더 쉬운 보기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투입이랑 리스크를 다른 보기에 비해 거의 지지 않고 내가 가진 지식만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행운인 거죠. 특히나 뭐 흔치 않은 매출 규모 그리고 뭐 실력을 가지고 못 들어줄 정도의 말솜씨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 도전해보지 않는 게 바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는 합니다. 뭐 아직도 의문이 뭐 풀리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생각이 바뀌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본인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체 정보를 알려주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무리 리스크가 적고 투입이 적고 해도 네가 팔고 있는 거 한 달에 못해도 몇백을 벌 수 있는 그런 일을 그걸 왜 알려줘?
라고 생각하실 분들 많은데, 저는 강의를 한 지 그래도 몇 년이 됐어요. 수강생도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봐와온 게 있겠죠. 그 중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배운 대로 백 퍼센트 녹여서 실행을 하실 분들은 정말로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적습니다. 정말 많은데도. 근데 이게 막 사람들 단골 멘트잖아요. 뭐 어차피 실행을 안 한다. 근데 그게 팩트예요. 강의를 안 해보신 분들은 진짜로 모르세요. 이게 강의의 가격이 비싸건 싸건 아무런 상관없이 정말로 안 하십니다. 손에 꼽을 정도로 그렇게 실행력이 있으신 분들은 실제로 매출을 많이 내요. 아주 많이 냅니다. 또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뭐 아무리 잘 따라온다고 해도 그분이 저의 매출을 위협할 수 있냐? 뭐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만약에 잘 따라오면 내 매출을 위협한다? 그러면 제가 이거 강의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내 매출을 위협할 수 있냐? 또 앞으로 교육을 기반해서 나한테 위협적인 존재로 남을 수 있는가? 그분이. 그런 생각을 해보면 제 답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보다 매출이 높거나 비슷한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저랑 연락도 주고받으시는 분들 많고요. 근데 그분들이랑 제가 팔고 있는 상품은 많이 겹쳐봐야 한 이십 퍼센트? 정말 많이 겹치면 한 삼십 퍼센트 내외예요. 근데 겹쳐도 상관이 없는 게 애초에 그 상품을 팔고 있는 사람이 정말 수십 분, 수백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모아 모아서 매출이 나는 거고, 이 시장은 굉장히 넓은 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바다의 크기가 이백조 정도 되고, 그 어마어마한 규모의 바다에서 고작 일 년에 제가 뭐 아무리 많이 팔아봐야 뭐 한 이십억 정도 팔겠죠. 그렇게 하는 셀러가 알려준 정보로 저한테 영향을 미칠 정도로 이렇게 그 사람이 성장을 한다? 혹은 나를, 나를 위협한다? 저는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어, 리스크나 뭐 투입이나 뭐 이런 거 대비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교육 사업이라고 하죠. 뭐 이런 것들은 여러 방면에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에게 유리한 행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치면서 한마디만 이제 더 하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 시작이 있었을 거예요. 처음에 누군가에게 배워서 시작을 했고 저는 그 배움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저보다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머리를 숙이고 배우는 사람이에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의 시작은 작은 배움에서 나왔고 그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제 그런 가치를 똑같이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도 거기서 보람을 느끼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